나주시 금암꽃역 관광안내도. 금안 한옥 행복마을. 여기는 현위치 원당교 금안동 한글마을 문화센터. 귀래정, 수운정, 쌍계정, 서윤당. 쌍계정 양분 신숙주 생가. 금안동 팔경을 한번 읽어보시죠. <laughs>
금안동 팔경. 고려 명신 정가신 명문장에 반한 원세조 쿠빌라의 특별하사품 옥대에 금환장 두른 백마타고 설제 금이 환향하니 고향 동네는 금안동이라 불리더라. 정가신 신숙주 홍천경 문인제사 이어나는 명현들의 고향 금안동 팔경에 취해보리. 제일경은 오리임정이라. 오리나 뻗어있던 느티나무 숲길 지나가던 원님도 말에서 내려 숲쟁이라 이름 짓고 그윽한 나무향에 쉬어가더라. 제이경은 천년석주라. 천년 동안 매화꽃잎 날리며 하늘 바라듯 꼿꼿이 서서 금안동 지켜온 수문장이여. 제삼경은 산점행인이라. 천년을 배향해온 설제서원 비자나무 옷깃을 여미는데 영안마을 청산골 돌아 떠나는 나그네 청산유주 화폭 속에 한 점 그림이여라. 제사경은 보사귀승이라. 광곡 으뜸에 옛날 옛적 배를 매두었다는 배뱅이 골짜기 넘어 바라에 세속 접은 스님 휘뚝휘뚝 천년고찰 다보사로 돌아가네.
제오 경은 반월현암이라. 무제봉 아래턱 큰 바위에 비스듬 걸린 반달 죽마고우 샛별 반가워 창공에 솟구치려다 까무룩 조는구나. 제육 경은 쌍계명례라. 누르마, 누마루에 금안동 향약 알뜰히 품은 쌍계정 한국 팔 대 명산 금성산 정기들 아흔아홉 골 치마폭 타고 흘러오더니 삼현당 두 줄기로 돌아나오며 여울 우는 소리 사무치네. 제칠 경은 금성홍습이라. 민, 금성산 서쪽 자락에 펼쳐진 저녁노을 민초들 타는 목마름에 붉은 감로주 서방 정토에 넘쳐 흐르듯 일렁이는가. 제팔 경은 서석청람이라. 금안동에서 바라다 보이는 아득한 서석 무등골엔 무릉도원 신선이 노니는 듯 아지랑이 남실남실 피어오르네.
그만 자, 가볼 만한 곳, 쌍계정, 격렬사, 설제서원, 경현서원, 월정서원, 신숙주 생가, 금안동 행복, 한옥 행복마을, 금성산 생태관, 태평사, 남천 예술인 마을. 이, 이게 지금 나는 한 소리가 어떻게, 어떻게 복원을 해야지요. 신, 신숙주 생가가 쓰겠어? 그죠? 응, 호나무 삼 대 명촌, 그만. 예. 삼 대 명. 영의정을 두 번 지낸 보한재, 신숙주 탄생지. 서흥 김씨 김갱필의 조카, 감과 건의 정차.
하동정씨는 정지, 정지장군의 증손 위가 일, 위가 일가를 이루, 이루었다. 풍산홍씨는 정계하무 사이 수가 단종때 폐위 때 피신. 나주정씨는 고려재상 문정공 설제 정가신을 중, 중시조로 삼고. 여기 창주정은 우리 가봤죠?
음.
기억나죠? 설제, 쌍계정, 오산사, 세덕사, 올천사, 기래정.
왜 척사정을 못 들어가게끔 문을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여기 척사정이 상당히 유, 유명한 것인데 들어가는 길이
못 들어가게 해놨어.
그렇게요. 여기 척사정을 해놓고 여기는 경렬사네. 여기 놔놓으면 이렇게 전부 다 문을 잠가 놓으면 뭔 유물이. 나주 경렬사. 경렬사는 고려말 왜구 격퇴의 공을 세운 경렬공 정지장군을 모신 사당이다. 척사정. 관리도 안 됐고. 경렬사인데, 경렬사는 조금 그래도 조금 해놨구만.
야, 저런, 예, 딱 일하보시죠. 저거는 무슨, 그래서, 이것이 민간인 집이 아까 아니었는데, 민간인 집, 집 같은데, 상당히 크고, 어마, 옛날 말하면 대, 대골집이네. 옛날 말하면. 자, 척사정의 뒷모습. 전혀 관리가 안 됐습니다. 이게 척사정. 사람이 살았다는 소리요. 저 정씨들이 이렇게 정씨 문중에서 관리한 건지 나 여기도 가면 그죠? 쌍계정의 유래. 쌍계정은 고려 충렬왕시 문정공 정설제께서 나주 금안동에 건립한 바, 당시에 설제공이 문여, 여문숙공 김 여문 숙정공김 주정과 운현, 운현 공윤보로 상, 상마강도 처소가 되어 세칭 사면당이라 하였고, 골후에 입국조야 자세조로 선조하여간 어은정서와 보한재 신숙주와 거래 귀래 정신말조와 어렵게 써놨네. 오림, 오리임정, 오리에 걸쳐 평남 사이에 정자와 누운 모습, 천년석주 동구에 세워진 돌기도. 아이고, 이런 담도 가만히 보면은 인자 싼 거하고 옛날 싸는 거하고 틀려. 옛날 싼 거 확실히 든, 든든해. 이거는 전부 다 내가 볼 때는 돈 받고 그때그때 보기만 좋게끔. 자, 금안동의 옛 모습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신숙주 생가. 옛날에 다 이런 집터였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집터였겠지.
어마어마한 아주 동네 큰, 큰 동네인데 나는 막 처음에 이 집이 신숙주 집인 줄 알았어. <laughs> 크잖아요. 집, 집 크잖아요. 큰 집에다가.
큰 집이요. 옛날에 옛날 좀
예, 어마어마한 큰 집이 한 칸, 두 칸, 셋, 넷, 다섯, 음, 다섯 칸이네.
음, 광, 광마루도 광도 있고.
자, 고령신씨. 아버지는 공주 자참판을 지낸 신장, 어머니는 지성주사 정유따님, 호는 보한재 또는 희현당, 시호는 문충공. 조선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여섯 왕 밑에서 삼십이 년 동안 학자, 어학자, 정치가, 외교가, 시인으로 크게 활약함. 중국 명나라 우문학자인 황창과 십삼 회에 걸친 우문을 연구하여 실질적인 한글 창제의 주역을 함. 여진족 징벌을, 정벌을 하고 경사에 받고 시문에 뛰어나 육백여 수 시를 남긴 뒤 오십구 세인 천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영의정으로 일생을 마침. 아니, 이, 이게, 이게 집이라고. 그때, 아니, 사, 사람 안, 안 살잖아요.
음.
그러면 좀 복원을 좀 무슨,
아니, 여기, 여기는 그 시기 안 나오나? 뭐, 예산이 좀
나올 건데,
나올 건데, 이렇게 해놓을까?
예,
전혀 뭐 하는 게 없잖아.
그럴게요. 자, 여기가 신숙주 생가입니다. 어디야? 이게 신숙주도 어떻게 보면 지금 애가에서 태어난 거 아니요. 애가 인정하시지.
애가다고 여기가?
예, 애가 그 애가.
아니, 이게 이런 데 보면 관리인 전화가 공일칠이면 이게 언제 거냐고. 뭐 예산이 전혀 안 내려온가 봐, 여기는. 어디 다른 신숙주 그 시기가 다른 데가 있나 본데.
여기는 이렇게 생가터니까 아마 신숙주 그 시기가 다른 데 또 있나 봐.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묘, 묘도 있고 그쪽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 그러니까 그쪽으로 예산이 다 가본가 봐. 여기는 안 오니까.
이제 고, 이제 고령신 씨 이제 자기, 자기 이제 아버지 고향.
예, 그렇지. 예, 그 원, 원 고령신스 그냥 그 시기 촌에서, 집성촌에서.
예, 예, 어. 이제 비가 새니까 저거 덮어놨나 봐봐요.
아, 이게 말이 안 되지. 그 명색이 신숙주면 얼마나 그 시간 사람인데 지금 생가터를 여러 곳 해놓은 것이.
음. 저기, 저기가 같아요. 이제 이렇게 신순겸이하고 고령, 고령 같아요.
그 여기는, 거기는 평산,
평산이고 여기는 고령이구나.
여기는 고령이고.
예.
그거는 생가터를 그렇게 해놨잖아. 음, 근데 그 정도인데 여기는 이제 여러 군데 되는 거지.
그러니까요.
아마 묘 있고 근데 그 집성촌 거기서 전부 예산 다 갖다가 이쪽에 사람이 없다는 얘기지.
음. 아니, 근데 오직했으면 나 요, 요, 요 집이 긴 줄 알았다니까요. <laughs> 누가 보면 안, 안 그랬어요? 근데 열쇠는 어떻게 좋아, 또.